오토바이가 달리던 와중에 시동이 꺼지면서 멈춰 서버리는 상황이라면 굉장히 심각하다고 보셔야 돼요. 일단 엔진 수리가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도 혹시 몰라서 벨트가 끊어지면서 멈춰 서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벨트를 먼저 확인했어요. 근데 벨트는 끊어지기 직전이긴 했지만 끊어지진 않았어요. 이런 식으로 갈려서 나오긴 했지만 끊어지진 않았습니다. 문제는 좀 심각했어요. 이거 크랑크가 붙은 것 같은데? 크랑크. 음, 오일은 많아? 어? 안 붙었네? 모터가 안, 모터가 안, 모터가 안 돌아오니까?
도는데 모다 때문인가 본데.
어. 응, 붙었어, 붙었어. 해체해야 되겠네, 이거. 아유.